수란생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습니다를 배우겠습니다. 좋습니다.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좋아?
싫습니다.
이건 어때?
좋습니다.
그럼 가자.
고맙습니다.
좋습니다는 마음에 들거나 하고 싶다는 표현을 할 때 사용합니다. 싫습니다는 마음에 들지 않거나 하고 싶지 않을 때 표현하는 말입니다. 듣고 따라해 볼까요? 좋, 슴, 미, 다. 실, 슴, 미, 다. 좋습니다. 싫습니다. 좋습니다. 싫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농구할래? 싫어. 축구는 어때? 좋아!
친구에게는 좋아, 싫어 라고 말합니다. 듣고 따라해 볼까요? 조, 아, 실, 어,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잘했어요. 이제 여러분 스스로 연습해 봅시다. 좋습니다. 싫습니다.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이제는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말할 수 있겠죠? 어른께 이야기할 때는 좋습니다, 싫습니다. 친구와 이야기할 때는 좋아, 싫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